말씀은 출애굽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랑의 십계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봅니다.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나님이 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여호와, 나 하나님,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안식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지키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가축이나 네 문 안에 머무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말라.
이는 엿새 동안에 나 여호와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을 만들고 일곱째 날에 쉬었음이라. 그러므로 나 여호와가 안식일을 복되게 하여 그날을 거룩하게 하였느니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같이 읽습니다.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네 이웃의 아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무릇 네 이웃의 소유를 탐내지 말라. 아멘. 십계명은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앙생활하다 보면 이것을 머리에 새겨두지 못하고 띄엄띄엄 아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먼저 여러분들 스토리로 이 부분들을 좀 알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열 가지 계명, 네 가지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고, 다섯 번째부터 열 번째까지는 우리 사람들과의 관계라라고 하는 부분들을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자, 먼저 하나님이 가장 기본으로 두는 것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만 섬겨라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 다른 신을 섬기기 쉬운 하나의 방법 중에 하나가 우상을 만드는 거예요. 하나님을 대해서도 우상도 만들지 말고 다른 신을 내 우상 앞에 두지 말라, 우상을 두지 말라. 일 번과 이 번은 같이 이어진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에 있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라고 합니다. 이것을 긍정적으로 얘기하면은 예수님께서는 뭐냐면 여호와 이름을 거룩히 여기라, 하나님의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시며 라고 하는 망령되이 일컫지 말고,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여기라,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렇게 네 가지, 네 가지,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우상을 만들지 말라, 그리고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안식일을 지키라 라고 하는 요 네 가지가 있고, 이러한 하나님의 관계들을 이제 다음 세대에 전달해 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부모입니다. 부모가 이 땅에서는 일차적으로 하나님의 중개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위해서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하는 것이 제일 큰 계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나오는 어떤 살인하는 것보다 더 큰 것이 부모 공경에 대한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최근에 부모를 구타하고 이런 사람들은 살인하는 죄보다 하나님 나라에서 더 큰 죄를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이 관계를 파기하는 아주 사악한 행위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강력한 죄부터 먼저 말합니다. 먼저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것, 그 다음에 살인하는 거죠. 살인하는 것 다음에 큰 죄가 뭐냐면 간음하는 죄입니다. 이것은 가정을 파괴하고 내 자신을 파괴하는 일이기 때문에 간음하는 일들이야말로 칠 계명입니다. 그래서 칠 계를 범했다라고 하는 말을 가끔 얘기하는데 이건 살인 다음으로 큰 죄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간음 다음에 도둑질이죠. 도둑질에 대한 부분이고, 이 도둑질 다음에 조금 더 약한 죄가 거짓 증거하는 것들입니다. 거짓말하지 말라라는 거짓말하는 것들, 이 거짓말하는 것들에서 가장 하는 것은 우리 마음에 있는 탐심이죠. 탐심, 탐내지 말라. 그런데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서는 탐심은 곧 우상숭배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 계명하고 바로 또 이어지면서 서로 연결이 됩니다. 자, 여기에서 다윗이 지었던 죄 기억나시죠? 다윗이 맨 처음에 탐심을 먼저 거두죠. 탐심을 먼저 하고서 그 다음에 거짓말로 거짓을 꾸며내거죠. 거짓을 꾸며갖고 이 그 우리아를 갖다가 어떻게든지 밧세바한테 잠재우려고 잠을 재워갖고 그 아기처럼 꾸미려고 거짓말을 하죠. 근데 그게 실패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이 그를 이 보내갖고 살인을 합니다.
살인을 하고 그 전에 이미 간음을 했죠. 간음을 하고 살인을 하고 그 다음에 그의 아내를 데리고 와서 도둑질을 하게 되죠. 그래서 요 다섯 가지 죄를 동시에 범하는 것이 다윗의 범죄였습니다. 이건 또 하나님께서 보면 나중에 하나님을 업신여긴 일이다 라고 하면서 다른 신을 섬긴 것이나 우상을 섬긴 것이나 마찬가지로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다시 한번 얘기하면 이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가장 큰 이 중요한 일이고, 그 다음에 살인죄, 그 다음에 살인죄 다음에 간음죄, 간음죄 다음에 도둑질, 도둑질 다음에 거짓말, 거짓말 다음에 탐심을 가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이렇게 크게 하나님과의 관계, 사람들과의 관계로서 여러분들이 알아두시고, 그리고 잘 보면 오늘은 설명이 많이 들어간 것이 있어요. 그러니까 설명이 많이 들어갔다는 건 우리가 참 지키기 힘들고 혹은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라고 하는 부분들은 뭐 당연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 보면 우상을 만들지 말라라고 얘기했는데 이 우상에 대해서 설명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위로나 아래로나 좀 이 유래에 있는 것, 뭐 하늘의 천사를 비롯해서 아니면 뭐 태양이라든지 별이라든지 뭐 달이라든지 이런 것들. 그래서 고대에 보면은 하늘에 있는 일월 성상을 심한 섬기는 신들이 많았죠. 대표적인 게 해와 달이죠. 그래서 그 이집트는 태양신을 섬겼고 바벨론은 달신을 섬겼어요. 달신을 섬겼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에도 그 흔적이 나와 있어요. 이 동쪽에서 해가 뜨는데 또 해가 지는데 이런 것을 보면은 이 그 이름이 흔적이 나와 있는데, 뭐 벧세메스 그러면 이 태양의 집, 태양으로 들어가는 집, 그리고 여리고, 여리고는 바로 예리코라고 하는 말로서 달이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달신을 섬겼던 흔적이라든지 이 태양신을 섬겼던 흔적들이 이 가나안 땅에도 많이 남아 있는데요. 여기 그런 것들로 너희가 우상들을 만들지 말라. 땅에 있는 것으로 섬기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게 다곤신이라고 하는 신이 있죠. 그 신은 어, 위에는 뭐 사람, 밑에는 물고기로 추정을 합니다. 뭐 어떤 바벨론에서는 위에는 물고기, 아래는 사람이라든지, 혹은 송아지 모양으로 만들어 갖고 이, 이 바알신을 섬길 때 밑에 금송아지를 만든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다 사람들이 만드는 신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을 우리는 모두 다 우상이라고 했죠. 이런 형상을 만들지 말라.
만들지 마는 것뿐만 아니라 절하지도 말고 그를 섬기지도 말라. 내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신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얼마까지요? 삼, 사 대까지. 그런데 여기서 한, 한, 한 가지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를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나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면 그 축복을 얼마까지요? 천대까지 이르게 한다. 이게 바로 이 우상을 만들지 말라고 하는 계명에 들어가 있는 것 중에 하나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내가 우상을 만들면 삼, 사 대까지. 그래서 예수님의 족보에 보면은 아달랴라고 하는 악인이, 악, 악녀가 등장을 하죠. 아합의 이, 그 딸인데 그가 결혼해갖고 낳은 아들 삼 대를 성경에서 지워버립니다. 그래서 어, 여호사밧이 아들이 여호람이었는데 여호람의 아내가 아달랴인데 그가 낳은 아하시야부터 시작해서 그다음 요아스, 아마샤까지 성경 예수님의 족보에서 없어져 버립니다. 삼 대를 없애버려요. 그렇지만 다윗을 이야기할 때는 다윗을 천대까지 축복을 주겠다라고 하는 것처럼 다윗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까지 나오게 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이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가 아, 이건 뭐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없는데 외국에서는 뭐 Jesus라든지 oh my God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얘기할 때 하나님의 이름을 의도적으로 거룩히 여기지 못하고 망령되이 일컫는 문화들이 있는데요. 이런 문화들, 이것을 반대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죠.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가 거룩히 여기는 사람들입니다. 이거 이슬람한테는 본받아야 돼요. 이슬람은 이 알라라고 하는 이름을 갖다가 욕, 욕 먹이면 지금도 명예살인을 할 정도로, 그리고 그의 이 선지자 모하메드까지도 그, 그가 최고의 존엄, 이거 뭐 저리 가라 할 정도예요. 목숨 걸고 죽이는 일들이 발생합니다. 그만큼 차라리 우상을 섬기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더 거룩히 여기는 모습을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기독교 문화가 잘못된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참 돌아보아야 되고요. 우리는 이런 모습보다는 긍정적으로 예수님께서 알려주신 것처럼 여호와의 이름을 거룩히 여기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것으로 우리가 더욱 적극적인 것으로 이것을 방어해야 됩니다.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히 여기라 라고 하는 말씀은 굉장히 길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그만큼 지키기도 힘들고 지키는 자에게는 큰 축복이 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엿새 동안은 내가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내 아들이나 내 딸이나 남종이나 내 여종이나 내 가족이나 문 안의 모든 객이라도, 그러니까 자기 영향력이 있는 모든 사람들이죠.
나는 주일날 지키고 다른 사람들에 대해서는 그냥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는 쉬는 일들을 하게 하도록 해준다는 것입니다. 이건 그만큼 하기 어려운 일들이기도 하지만 또 하면은 하나님께서 이 날을 어떤 날로 해주실 때습니까? 일곱째 날에 졌는데 이 날이 어떤 날이라고요? 안식일을 복되게 하고 거룩하게 하였다. 하나님의 복이 있고 거룩함을 덧입는 시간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음, 설명을 할 때는 이, 이것에 대한 저주도 있고 복도 있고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십 절 보면은 내가 이게 지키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지만 지켜야 되는 이유가 참 복된 날이고 거룩을 주는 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안식일에 안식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안식의 완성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죠. 그래서 우리는 안식의 완성인 진정한 안식일인 부활의 날을 지키고 있죠. 안식 후 첫날. 그래서 천지를 창조할 때 주셨던 하나님의 계시가 이제는 완벽하게 우리 가운데 다시 거듭나서 제이의 아담으로 다시 창조가 된, 창조가 된 그 예수님의 부활하신 날, 우리는 그 완전한 안식일을 주일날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십계명의 죄를 위해서 기도할 때 우리가 계속 기도하는 제목 중에 있었는데요. 하나님의 날을 소중히 여기지 못해갖고 거룩하게 거듭나지도 못하고 하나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지 못함으로 우리가 평안이 없었던 것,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회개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네 부모를 공경하라 라고 했는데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자, 사람들 관계에서 준 복, 이, 그 축복 중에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합니다. 약속이 있는 첫 계명. 그래서 내 땅에서 내 생명이 길리라. 이 부분들을 또 다른 해석으로 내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라는 말로써 신약 성경에서는 해석을 해 놓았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은 곧 누구와의 관계를 열어놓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열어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관계가 열려지는, 땅에 있는 부모를 공경하지 못하는 사람은 하나님도 공경하지 못하고요. 부모에 대해 주신 그런 말들을 순종하지 못하는 사람, 아들들, 딸들은 하나의 말씀도 순종하지 못하기 때문에 부모와 관계가 잘 된 사람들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됩니다. 물론 부모가 부족함과 연약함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모에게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 축복을 주십니다. 땅에서 잘 되고 생명의 그 장수의 축복을 주시겠다. 십 십삼 절에 보니까 살인하지 말라. 살인은 뭘 의미합니까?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자기가 상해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 가운데 특별히 드렸죠. 뭐 짐승을 죽이는 것 갖고 우리는 살인이라고 얘기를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서도 다윗과 같은 경우는 하나님이 임명한 왕을 죽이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행위로 알았기 때문에 절대로 그의 이 옷가 자르는 것까지도, 이 옷을 자르는 것까지도 마음에 찔렸던 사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살인하지 말라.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살인을 뭐라고 했습니까? 마음의 미움과 이 질투를 가지고 살의를 느꼈던 그런 미움 한마디, 욕을 한마디 하는 것도 뭐예요? 살인하는 거다. 그러니까 이게 구체적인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잖아요. 그래서 중심 앞에 살인하는 말도, 저도 이런 살인을 몇 번이나 했겠어요. 이 마음에 미움이 있었을 때가 바로 우리는 살인할 때입니다. 그래서 회개하지 않을 사람이 없어요. 십사 절에 보니까 간음하지 말라. 이것도 음욕을 품었을 때 간음하지 말라. 간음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하나님 앞에서도 간음하는 게 있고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을 섬기는 것도 어떻게 보면 간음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 사람들 관계에 있어서도 왜 음욕을 품는 것들, 이런 부분들까지 간음하는 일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도둑질하지 말라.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께서 주신 물질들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방향으로 사, 사용하는 것, 내 것으로 사용하는 것, 이것도 도둑질이라고 할 수가 있죠. 자, 그리고 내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라. 거짓말하는 영이 누구의 영이에요? 사탄을 거짓의 아비다라고 예수님께서 정의하였습니다. 나도 모르게 자꾸만 타협하도록 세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요렇게만 얘기하시면 됩니다 라고 하는데 그게 뭐예요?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교회 가운데서도 조금 어려움을 면하기 위해 갖고 이게 뭐 다운 계약서를 쓴다든지 아니면 뭔가 보험금을 탐, 탐, 타먹기 위해서 조금 서류를 조작한다든지 이런 부분을 다 뭐예요? 이런 부분들은 다 이 거짓말을 하는 행위들입니다. 이거는 사탄이 어떻게 보면 이 세대에 심어준 거짓의 행위요. 그래서 이 거짓말로 인류를 타락시켰던 것처럼 우리를 타락시킨다는 걸 알지, 알고 우리는 정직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이 부분들을 잊어버려갖고 사탄이 우리를 비웃게 만들고 세상이 너희들이 다른 게 뭐 있냐라고 손가락질하게 만듭니다. 우리가 작은 것에서도 타협하지 말고 그 나라와 의를 구하며 나아가는 일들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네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탐심은 우상숭배라 했죠. 모든 것들이 탐심에서 벌어지게 됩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들에 있어 내 이웃의 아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무엇인지, 아, 내가 가져, 가지면 더 좋을 텐데 라고 하는 그 마음이 들 때, 아, 그것은 사탄 마귀가 주는 탐심이구나. 우리가 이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은 다 하나님께로 나온 것이 아니라고 요한일서 이 장 십육 절에서 말씀하고 있고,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됐어요? 하와가 무너졌잖아요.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지라 하면서 이 탐심이 무너져 버리니까 당연히 무너지고, 다윗도 이것 때문에 무너지게 됩니다. 이게 먼저 시작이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도 이제 뒤에 설명을 한 거 보면은 우리에게 주의를 많이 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우리 하나님의 말씀 다시 한번 보면서 특별히 우상을 섬기는 일들, 우리 가운데 정말 우상이 많다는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있고, 특별히 주일 성수하는 일들, 이 부분들이 힘들다라고 하는 것들, 그러나 그에 따른 것들이 복이 준다는, 여기 보면 힘든 만큼 복을, 복이 많아요. 우상을 섬기고 세상의 것들을 안 섬기면 천대의 복을 주일 성수만 잘해도요, 하나님 중심으로 그 주일날 정말 다른 것 하지 말고, 여러분 요새는 더 지키기 있잖아요. 토요일날 쉬는 날을 주로 뭐 안 쉬는 분들도 있지만 쉬어서 자기 인간적인 일을 여기다 끝내요. 다행히 감사하게도 결혼식도 이때 하면 되고요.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을 이때 하면 돼요. 그런데 주일까지도 여러분들이 쉬려고 하고 자기의 육신을 위해서 쉬려고 하는 부분들은 하나님 앞에 정말 삼, 사 대 이르기까지 손해를 볼 일들입니다. 그래서 천대까지 은혜를 받게 이 안식일을 거룩히 여기고 이런 주일 성수하는 일들 꼭 하여 주시고, 그리고 이 우상 섬기는 일들에 대한 부분들 우리가 잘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주일 성수 잘하고 우상에 대한 부분들 조심하는 것들, 크게 이 부분들이 우리에게 축복이 있고, 또 인간적인 부분들에서 부모 공경하는 것, 이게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이 있는 계명이다 하는 것을 알고, 다른 것들도 모두 중요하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강조하는 부분들 세 가지, 우상 섬기지 말라, 안식일 거룩히 여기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는 부분들, 그리고 탐내지 말라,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 내가 하지 말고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선한 것에 열심히 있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의 뭐 완성은 하나님 사랑이요, 이웃 사랑이요, 그리고 이것의 완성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고 했는데, 성령님이 예수 보혈로 우리를 온전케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 힘으로 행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이것이 하나님의 율법이요 헌법이요 사랑의 실천의 계명이라고 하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하기 때문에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며 성령에 충만할 때 우리 사랑의 십계명을 잘 지켜 천대까지 복을 받고 하나님께 주시는 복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그야말로 복 있는 삶을 살아가는, 그리고 건강하고 나아가서 장, 장수하고 땅에서 잘 되는 축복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십계명 우리가 자꾸만 잘못 알아갖고 하지 말라 하지 말라만 해놔, 해놓은 줄 아는데, 오늘 보니까 어때요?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계명이에요.
천대까지 복을 받고요. 거룩하게 되고 정말 우리의 삶들 가운데 복을 주기 위한 계명이고요. 또 나아가서 우리가 장수하고 땅에서 잘 되는 축복이 바로 사랑의 십계명이라는 걸 다시 알고 이 계명을 지켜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이것은 누구에게 준 거예요? 구원받은 사람한테 준 거예요. 이걸 지키지 않는다고 뭐 이 구원이 안 되고 구원이 되고 하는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한테 준 거거든요. 그렇지만 구원받았으니 하나님 백성답게 살기 위해서는 이렇게 살아가자라고 하는 것이고, 우리 오늘 저녁에도 기도를 하겠지만 십계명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제대로 하지 못한 것들이라면 회개하고 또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사랑의 십계명으로 바로 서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